오늘의 전설 김희갑 씨는 미팔군 무대에서 모자를 쓰고 다녀서 굉장히 그게 트레이드 마크가 됐다고 해요.
음.
김정민 씨.
네네.
김정민 씨 하면 떠오르는 트레이드 마크 뭐가 있을까요?
이제 저는, 저는 이게 인상을 약간 쓰면서 노래를 하는.
미관 창법? 근데 요즘에는 선배님 미간을 많이 안 찌푸리시는
아, 이 주사 맞아서 주사.
그러네요. 그러네요.
주사 맞아서 주사. 왜냐면 아, 이게 아, 아, 형! 그 아이들이랑 같이 우리가 삼형제가 있거든요.
네네.
아침에 이제 학교 가기 전에 아침 식사할 때 아빠 왜 자꾸 화났냐고.
아, 아이들이.
왜? 그래서 이게 노래를 워낙 이렇게 하다 보니까 깊게 잡힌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안 되겠다. 친구가 피부과를 하니까 친구한테 가서 주사 한 방 맞아야 되겠다. 그래서 주사.
어. 근데 그다음부터는 약간 노래가, 아, 노래가 이렇게 원래 톤이 잘 안 나오나요?
톤이 약간 바뀌어. 톤이 약간 바뀌었어. 일단은 미간의 주름이 펴지니까 아이들이 아빠를 보는 시선이 부드러워졌고 좋은 아빠 됐고 창법은 좀 바뀌었어요.
노래는?
창법. 아, 창법 원래 이제
소리가 바뀌어.
우리 허각 씨는 나의 트레이드 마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땀이요.
아, 땀. 땀을 많이 흘리니까.
소중하지.
이게 사실 보시는 분들은 되게 몸이 허약하거나 막 아파가지고 그러시는데 저의 열정이라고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그 지방에서 나오는 그 육수일 수 있으나
아, 육수라니. 이거, 이거 육수라니요. 그래, 그런 표현하지 마세요.
즙, 즙일 수 있으나.
아니, 즙이라니. 짠 게 아니잖아요.
물론 제가 굉장히 열심히 부르다 보면 정수리에서부터 막 모공이 다 열려가지고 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
네네.
아, 열정이죠, 그게. 열정이죠.
우리 다이아의 정채연 씨는 트레이드마크 하면 청순 아닐까요?
눈빛, 엔딩 눈빛 뭐 이런 걸로 유명하잖아요, 또.
아.
엔딩 눈빛이 뭐예요?
마지막 딱 끝날 때 그 눈빛, 채연 씨의 눈빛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 우리 김재희 씨도 뮤지컬 엔딩.
그래.
이거 표정 한번.
그래.
아, 근데 저는 진짜로 여태까지 항상 되게 센 역할만 했었어가지고.
아, 그럼, 아, 그럼 세게 끝내는 여자. 그럼요. 짠짠짠짠. 두구두구두구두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 송용진이고요.
저는 가수 서문탁입니다.
저희는 혜은이 씨의 열정이라는 곡을 골랐고요. 정말 제목 그대로 열정적인 무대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둘이 나가서 뭔가 변신을 해보자. 파격적으로. 그래서 열정적인 이디엠 무대 준비해봤습니다.
어, 처음 해보는 그런 장르를 준비해왔기 때문에 저희들도 어떤 새로운 그 흥분으로 무대에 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여러분 같이 즐겨주세요. 송용진 화이팅!
서문탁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마지막 열두 번째 무대 서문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서문탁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무대에 서주시는 우리 뮤지컬 배우 송용진 씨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저희들이 들려드릴 노래는요, 혜은이 선배님의 열정이라는 곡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열정적으로 한번 우리 마지막이니까 일어나서 한번 스탠딩으로 즐겁게 한번 즐겨볼까요?
신나게 놀아볼까요? 소리 질러! 예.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들판에 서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화산처럼 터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서문탁 씨, 송용진 씨의 이디엠.
강렬합니다.
아, 굉장했네요.
근데 서문탁 씨에게는 사실 굉장히 많은 변신을 하신 거예요.
어, 맞죠. 도전적인 정말 사모 여태까지 했던 어, 스타일이랑은 달랐죠.
예. 아, 달랐어요.
이디엠의 그 힘, 예. 모두를 일으키는 이 힘.
현장감 있죠.
예. 치타 이런 음악 어땠어요?
아, 저 되게 몽환적이어가지고 또 한번 마지막으로 비유를 하자면 왜 진짜 같은 꿈 있잖아요.
네. 음.
강렬하니까. 그래서 진짜 같은 꿈을 꾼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진짜 같은 진짜 같은 진짜
좀 이런 거 막 이렇게 생각해요.
임진모 씨만큼의 그런 그 음악적인 무대 평가를 하시는 분이 치타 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김정민 씨, 들을 때 어떠셨어요?
역시 서문탁 씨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장르를 표현해낼 줄 아는 뮤지션이라 굉장히 저는 기대했던 것만큼 그 이상으로 잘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음. 이길 수 있을까요? 사백이십구 점으로 지금 민우혁 씨가 지금 우위를 지키고 있는데
민우혁 씨가 너무나 강렬한 일 주, 이 주 차에 거쳐서 가장 집중력이 최고로 좋았던 무대가 아니었나.
네. 음. 음.
그것 때문에 아마 객석에서도 쉽게 그 버튼을 그 이상으로 눌러주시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아.